지난주에 엔돌핀보다 4000배 더 강력한 다이돌핀에 대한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오늘 예배가 엄숙한 면도 있지만 또 하나 이 시간 깨닫고 감동받고 감격할 때 다이돌핀이 우리 몸에서 생성이 되면은 엔돌핀보다 4000배의 효과가 있어서 우리가 이 땅에서 건강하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예배를 짧은 시간이지만 다이돌핀이 여러분 많이 배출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옆에 있는 분에게 우리 축복합시다. 엄지를, 오른손 엄지를 들어보세요. 자, 우리 모두가 다 주님 안에서 형제의 자매인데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 멋져! 자, 오늘 옆에 앉아 계시니까 얼마나 멋있습니까? 당신 멋져는 약자라고 했죠? 당당하게 살고 신나게 살고 멋지게 살고 젖으며 사는 인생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의학 보고서에서 최근에 실험에 의한 놀라운 사실이 발견이 됐는데, 노 부부가 이렇게 사랑을 하시다가 노년 늙음하게 그만 할머니가 병원에서 의식을 잃고 쓰러져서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그때 이 할아버지가 할머니의 오른손을 붙잡고 엄지를 그 할머니의 손에 부딪히면서 꾹꾹꾹 세 번을 눌러주기 시작했어요. 왜 이렇게 세 번 눌러주냐면은 그들은 사랑의 표현으로 어디 길을 갈 때 손을 잡고 가면서 항상 사랑해 표현으로 세 번 눌러주면 저쪽에서 반응을 보입니다. 나도. 그래서 세 번 눌러주면은 저쪽에서 두 번 반응을 보이는데, 여러분 놀랍게도 1년 후에 이 할머니가 깨어났다라는 거예요. 무의식 속에서 자기를 사랑하는 남편이 옆에 있다라는 것을 말이 필요 없어요. 들리지도 않아요. 그런데 자극, 손의 자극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답니다. 자, 옆에 있는 사람 할 수 있으면 오른손을 붙잡아 보세요. 괜찮아요? 한번 해봅시다. 실험으로. 자, 엄지를 부딪혀 보세요. 엄지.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분이 세 번 누릅시다. 시작. 사랑해. 그러면은 반대쪽에서 왼쪽에 있는 사람이 나도. 자, 내리세요. 집에 가서 연습해 보세요. 네. 그래서 여러분, 버스 안에서 남사스럽게 사랑한다는 말 못 하잖아요. 그러면 부부가 몰래 손을 딱 잡고 세 번만 꾹꾹꾹 하면 사랑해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면 반대편에서 나도. 얼마나 좋습니까? 오늘 이 시편 23편에 등장하는 목동 다윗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23편을 통해서 지난번에 연장선상에서 지난번에 야베스에 대한 축복에 대한 말씀을 나눴죠. 야베스가 어떤 기도를 드렸습니까?
세 가지를 기도를 드렸죠. 먼저는 나의 지역을 넓혀달라. 두 번째로는 나를 도와달라. 세 번째로는 모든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셨더라. 여러분의 인생이 날마다 야베스의 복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 다윗의 고백처럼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우리 포도주 잔으로 또 우리가 서로 브라보 할 때 정말 잔이 넘칠 때 얼마나 마음이 더 이렇게 풍성해 보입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빈 그릇을 채우기를 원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체성을 한시도 잊어버리지 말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가 되어주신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다. 하나님은 나의 인생을 이끌고 가는 목자가 되어주신다. 성경은 누누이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80편 1절에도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요셉이 얼마나 시련이 많았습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많이 거니른 거 아시죠? 오해도 받고 형들로부터 물없는 구덩이에 던져지고 또 보디발 장군의 아내 그 모함으로 인하여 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인도하신 목자가 되어 주셨다. 이사야 40장 11절에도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느니라. 제가 신학대학 가서 2학년 때 여름에 제주도 거지 전도를 갔습니다. 우리 기도팀이 30명이 거지 전도를 갔는데, 거지 전도라는 것은 자기가 가지고 간 돈, 지갑, 조장에게 다 맡기고 4박 5일 동안 밥을 주면 먹고 안 주면 굶는 거예요. 그래서 거지 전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주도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요. 거기는 얼마나 무속신앙이 많습니까? 소금도 뿌리고 그 다음에 물 세례도 받고. 그런데 한 끼도 굶지 않은 거 여러분 아십니까? 이상하게 점심때 우리가 전도하러 가면은요, 이상하게 믿는 집만 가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반갑겠어요. 아이고, 우리 서울에서 온 이 청년들 이리 와 이리 와. 마치 밥 먹으려고 하는데 거기에서 함께 젓가락 숟가락 놓고 함께 식사하면서요, 한 끼도 여러분 굶지 않은 것을 저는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의식주를 책임져주는 목자가 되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31장에도 목자가 그 양떼를 지키신다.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에서가 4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야곱을 쳐들어왔지요. 그러나 그 위험한 상황에서 목자 되신 하나님이 그를 건져 주셨습니다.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솟대와 양떼를 주시며 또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그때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라. 할렐루야. 여러분의 지금 삶이 우울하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을 나의 목자로 섬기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인생을 신명나고 춤추며 기뻐하며 또 이 땅의 솟대와 양떼와 기름진 것으로 채워주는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으셔야 돼요. 에스겔서 34장에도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여러분은 다 양떼죠. 우리 모두는 다 주님의 양떼죠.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며 세상에서 조속거리를 당하게 하지 아니하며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리라. 곧 다윗이니라. 결국 다윗을 왕으로 세우고 제사장으로 세우죠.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강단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목자를 세워서 오늘 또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의 꼴을 여러분에게 먹이는 이 시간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우리를 주의 종을 세워서 지금도 계속해서 다윗 왕의 후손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자신의 새끼들을 먹이시는 분이에요. 여러분은 영의 양식을 지금 먹고 계시는 겁니다. 목자 되신 하나님은요, 우리의 많은 것을 채우시지만 먼저 영혼을 채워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2절 3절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푸른 풀밭 맑은 시냇가로 여러분을 인도해 가주시는 하나님. 제가 토요일마다 이쪽으로 학산로에서 석골로 이렇게 한 바퀴 쭉 한 40분 이 운동을 하는데요. 가족들과 하는데 그 석골 저 약수터 밑에 그 조금 위에 보면은 염소떼가 있는 거 아십니까? 염소. 네. 염소 제가 늘 가면서 장난을 칩니다. 매, 매 하면은요, 진짜 염소인 줄 알고 저를 쳐다볼 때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데는요, 쳐다보지도 않아요. 그러면 제가 기분이 나빠요. 나도 염소야, 매 하는데 안 쳐다보더라고요. 이제 안 속아요. 그런데 염소를요, 비탈길 밑에다가 이렇게 묶어놨더라고요. 근데 새끼는 안 묶어놓고 어미만 묶어놨어요. 왜 그럴까요?
어미 옆에 있기 때문에 어미가 있으면 절대 새끼가 안 도망가 나와요. 그래서 두 마리를 묶을 필요가 없어요. 어미만 딱 묶어놓으면 새끼는 안 묶어놔도 도망갈 수가 없어요. 의존적이니까. 거기에 풀도 있고 뭐가 있어요? 거기에 조그마한 냇가도 있어요. 여러분, 양은요 항상 물이 필요합니다. 풀을 뜯으면 반드시 물이 필요한데 오늘도 그 양들에게는 풀과 물이 없으면 존재할 수가 없어요. 오늘도 우리 인생들은 육신의 몸만 있는 게 아니고 영적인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것을 우리가 가꾸고 채워도 우리 마음속에 영혼의 목마름을 채우지 않으면 우리는 늘 가슴이 뻥 뚫린 것이 되는 겁니다. 왜 우리 인생이 공허합니까? 왜 우리가 고독합니까? 바로 영혼의 만족 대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영혼의 목자를 못 만나서 그래요. 여러분, 오늘 영혼의 목자를 만나는 이 시간 된다면 바로 그분이 여러분의 영혼의 목자가 되어서 여러분을 만족시켜 주실 것입니다. 양은요, 피조물 중에 참 약한 짐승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양으로 비유하는지도 몰라요. 양은요, 가까이밖에 못 봐요. 멀리를 못 봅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잖아요. 한치 앞을 못 봐요. 내일 일을 몰라요. 그게 우리 인생입니다. 또 양은요, 방향 감각을 못 찾아요. 목자가 이끌지 않으면, 목자가 부르는 소리가 없으면요, 양들은 자기가 지금 어디 들판으로 가는지 아니면 낭떠러지로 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 반드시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야 되는 것이다. 이것입니다. 또 그 광야에는요, 위험지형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요 이 양은 얼마나 겁이 많은지 깊은 물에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목동이 먼저 자기가 발을 벗고 들어가서 안전하다, 여기는 얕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그때 양이 와서 물을 먹는 거예요. 겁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바로 다윗은 이러한 목자와 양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자녀들을 먹이십니다. 입히십니다. 우리의 인생을 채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자신의 인생의 빈잔을 내 잔에 채워주시는 그 목동 되신, 우리 영혼의 목자 되신 그 하나님을 만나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실제로 이 시편 23편을 목동 출신이 필립 켈러라는 사람이 호주에서 양을 치던 사람이 책을 하나 썼어요.
자기가 양치기 소년이기 때문에 이 시편 23편을 책을 한 권 썼는데 그 책이 바로 목자의 눈으로 본 시편 23편이에요. 자기는 실제적으로 양을 쳐봤기 때문에 이 설명을 구체적으로 자기는 피부로 느끼는 것입니다. 양은요, 네 가지만 해당되어야 풀밭에 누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첫째, 양은 절대 주위에 맹수가 있으면 누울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또 우리의 삶이 무서움과 두려움, 공포, 그리고 골리앗 같은 그러한 어려움 앞에 우리는 잠을 못 잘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의 목자가 되어주시면 그 작대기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그 모든 골리앗과 같은 우리의 상황을 다 갈라주실 줄로 믿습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며 우리의 대적들을 다 쫓아주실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푸른 풀밭에 누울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요, 양들은 서로 싸우지 않고 화목해야만이 누울 수 있고, 셋째로는요, 몸에 빈대벼룩이 있을 때는 절대로 풀밭에 눕지 않고, 그리고 자기가 충분히 배부르다고 느끼기 전에는 절대 풀밭에 눕지 않는다. 오늘 여기에 나오는 이 양은 풀밭에 누울 수 있다는 것은 뭐예요? 충분히 양으로부터 그 풀 공급을 목동으로부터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는데 우리 인생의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 다 제거해 주셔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푸른 풀밭 맑은 시냇가로 내 잔이 넘치는 그러한 하나님의 인도가 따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영혼만 채워주는 분이 아닙니다. 이 빈잔에 우리의 육신의 잔도 채워주셔요. 우리 다 같이 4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여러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NIV 영어 성경에 보면은 shadow, shadow, shadow가 뭡니까? 그늘지다. 여러분, 가끔 가정마다 보면은요, 다 그늘이 있지요. 항상 양지만 있는 것이 아니죠. 때때로 우리의 인생에 그늘이 져 있을 때 있어요. 남에게 말하기 부끄러운 가족의 secret가 있어요. 비밀이 있어요. 어느 가족이나 family secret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아무에게도 말하고 싶지 않은 어두운 그늘이 있어요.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목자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 그늘을 내가 어찌할 수가 없어요. 바로 목자 되신 주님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 인생의 그늘을 쫓아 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실제로 다윗은요, 참 상처가 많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알죠? 다윗이 그 밧세바의 사건으로 인하여 얼마나 상처를 받았습니까? 또 부모로부터 인정 못 받아서 말제라고 해서 사무엘이 기름을 부으려고 해도 찾지도 않았어요. 부모도 다윗을 별로 시원찮게 여겼고 형제들도 다윗을 별로 시원찮게 여겼어요. 아들들에게 쫓김당하는 거 알죠? 나중에는 반역이 일어납니다. 압살롬에게. 어떻게 보면 그의 인생은 정말 그늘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그늘이 있을지라도, 골짜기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목자가 되어주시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인생의 고난을 누가 능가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고난을 다 치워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이따 부를 찬양 중에 그런 찬양이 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다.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러한 고백을 우리가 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크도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어떻다고요? 크고 어떻다고요? 크도다 크시도다. 크고 크도다 크시도다. 바로 우리 인생이 어떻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목자가 되어주시면 반드시 여러분의 빈잔에 넘치는 복을 쏟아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광야와 같다고 말하고 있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많은 고난과 고통을 받습니다. 특별히 지난주에는요, 김연아가 고통을 많이 느꼈어요. 그 소치 올림픽 텃세가 심한 러시아 사람들로부터 결국 채점을 불이익을 받아서 결국 당연히 2연패를 할 줄 알았는데 은메달에 그치고 말았어요. 앞에서는 울고 있지만 속에서는 얼마나 울음이 복받쳤겠습니까? 온 국민이 안타까워했죠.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나는 실력을 다 갖췄지만 세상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못하고 나를 인정해주지 못하고 내 가치를 평가절하할 때 여러분 얼마나 속상합니까? 바로 우리 인생의 고통을 말하고 있죠.
또 사탄이 우리를 시험하기도 하고 고통을 줍니다. 지난주 시나이 반도 타바 국경 지역에서 그 성지순례 가는 31명이 폭탄이 터져서 1명이 돌아가시고 14명의 부상자가 생겼죠. 또 경주에 이번에 오션 마리아 마우나 오션 리조트에서 10명의 젊은이가 꽃도 피지 못하고 죽게 되고 약 103명의 중경상자가 나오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사람의 인재죠. 인간들이 그 건물을 원칙대로 짓지 못해서 애꿎은 젊은 우리의 자녀들이 싸늘한 시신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한치를 알 수 있다면 여러분 그 오리엔테이션에 보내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손주 같으면 보내겠어요? 안 보내죠. 그러나 한치 앞을 우리는 못 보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누가 거기 가서 아빠, 엄마, 나 잘 다녀올게 했다가 거기에서 죽음으로 발견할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여러분, 지난 몇 주 동안 영동 지역에 쏟아지는 폭설로 인해서요, 이 강릉 같은 데는 거의 도시가 마비가 됐습니다. 저희 조카도 유치원 선생인데 학교가 다 문을 닫고 유치원 학생들이 다 문을 닫고 자동으로 휴업이 됐어요. 어떻게 보면은 출애굽의 10가지 재앙도 있지만 11번째 재앙이라면 오늘날의 폭설 이상기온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뜻하지 않는 그 어려움을 우리는 늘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의 영혼의 목자가 되어주신 주님을 의지하는 인생들에게는 반드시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헤쳐나갈 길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직 인생이 끝난 게 아니에요. 누구처럼? 박승희 선수처럼. 처음에는 동메달로 끝났지요. 얼마나 낙심이 되겠습니까? 반드시 자기가 금메달인데 상대 선수의 그 실수로 인해서 자기도 결국은 동메달에 그쳤어요. 그 무릎을 부상된 무리를 가지고 1000m 계주를 뛰어서 또 금메달, 또 마지막 개인에서 경주에서 결국 금메달, 결국 금메달을 두 개를 또 동메달 하나, 세 개를 또 거머쥐게 됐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사람은 지금 나는 동메달밖에 안 됐다고 여러분 한탄할 수 있어요. 그러나 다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또 다른 기회를 우리에게 인생 가운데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낙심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마지막 목자 되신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수고의 잔으로 수고의 잔을 가득 상으로 갚아주십니다. 우리 다 같이 5절 다 같이 봅니다. 시작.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여러분, 이 원수라는 것은 꼭 나와 뭔가 이렇게 싸워야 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내 인생의 장애물일 수도 있습니다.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계속 지는 사람, 내 인생의 문제, 또 힘든 과정, 또 외로운 시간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뭐를 하고 있어요? 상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나의 인생의 목자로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옆에서 지금 상을 차려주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사람들은, 세상은 나를 알아주지 못하고 나의 절대적인 가치를 인정해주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오늘 또 모든 대적들을 다 물리쳐 주셔서 내 앞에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셔서 여러분의 빈 공허한 인생 가운데 채워주는 내 잔이 넘치는 복을 하나님이 오늘 또 약속해 주시고 계십니다. 오늘 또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계십니까? 기도하시면 하나님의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기도는 많이 하는데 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까요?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관이 막히고 파이프가 막히면은 아무리 좋은 것이 나에게 수도가 막히면은요, 그 좋은 생수가 나에게 올 수가 없습니다. 잠겨있는 여러분의 그 파이프를 열으셔야 돼요. 저희 집에 지난주에 수도가 문제가 생겨서 수도를 고치고 정수기를 이 사람이 마지막 밸브를 열지 않고 그냥 가버리는 바람에 그 정수기의 물이 차지가 않고 계속 저수위라는 불이, 녹색불이 계속 들어와요. 아무리 이상이 없어요. 분명히 수도에서 파이프로 그 호스로 분명히 원수가 가는데 정수가 안 되는 거예요. 나중에 웅진의 기사에게 이제 AS를 신청했는데, 손님, 혹시 수도꼭지에 밸브가 일자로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아무리 봐도 수도꼭지에 그 정수기에 밸브가 있는지 제가 태어나서 처음 봤는데 조그마한 밸브가 하나 있는데요. 이 사람이 수도 고치면서 그거를 기역자로 꺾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를 탁 들었더니요, 쉬 하고 물이 들어가더라고요. 이야, 신기해요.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파이프로 모든 축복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데 우리 스스로가 마음의 밸브를 딱 잠궈놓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 시간 밸브를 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셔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채워주시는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다윗의 고백이 그 당시만 있는 것이 아니고 오늘 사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은 여러분의 잔 가운데 채워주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우리의 심령의 마음의 문을 열어야 돼요. 여러분, 오늘도 선한 목자 되신 그 주님의 인도를 영원토록 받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는도다. 제가 이 말씀 듣고요, 머리카락이 막 솟는 것 같아요. 다시 읽어볼게요. 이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의 목자가 되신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는도다. 죽을 때까지, 우리가 무덤문 앞에 갈 때까지. 할렐루야. 우리가 신실하지 못하고 우리가 조금 실수도 하고 또 우리가 범죄도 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지라도 하나님은 지옥 끝까지 가서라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을 일평생 모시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혼의 목자가 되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나 같은 자가 무엇인데 버러지와 지렁이 같은 나 같은 인생을 목자가 되어주셔서 내 손을 붙들어 주시고 부족함이 없도록 내 잔이 넘치도록 채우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때때로 우리의 인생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은 담대하게 이길 수 있는 줄로 믿고 오늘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인도하는 그 주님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목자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